같이 먹으면 독된다. 최악의 영양제 조합 4가지. 몸에 좋으라고 먹는 영양제, 하지만 잘 못 먹으면 우리 몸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같이 먹으면 절대 안 되는 조합 알려드립니다. 화면 두 번 누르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1. 철분과 칼슘, 마그네슘. 철분이 부족해 드시는 분 많죠. 그런데 칼슘이나 마그네슘과 같이 먹으면 서로 흡수를 방해해 철분 결핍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꼭 시간 간격을 두고 섭취하세요. 2. 아연과 구리. 아연만 고용량으로 오래 드시면 체내 구리가 부족해져서 빈혈이나 면역력 저하가 생길 수 있습니다. 3. 유산균과 종합비타민. 산성이 강한 비타민C와 유산균을 함께 먹으면 유산균이 장에 도착하기도 전에 죽어버립니다. 최소 2시간 간격을 두는 게 안전합니다. 더 많은 건강 정보가 필요하다면 구독 눌러주세요.